비타민 C와 비타민 D입니다. 나 비타민 C도 비타민 D도 따로 챙겨 먹기 너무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 딱 디엘릭서 레드 겔 하나로 비타민 B, C, D 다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비타민 B, C, D 다 들어가 있다는 게 디엘릭서 레드 겔의 장점인 거고요. 장 건강과 피부 건강 boosting 원료가 약간 다릅니다. 17종의 혼합 유산균은 들어갔지만 우리 푸른 과즙은 빠졌어요. 그래서 푸른 과즙을 나는 레드에서도 그린에서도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레드 파우더로 선택하시면 되시는 거고, 나는 손쉽게 물에 타지 않고 맛있게 냠냠냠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레드 겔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B, C, D 한꺼번에 드시고 싶으신 분들도 레드 겔 선택하시면 됩니다. 피부 건강 boosting 원료로서 콜라겐, 글루타치온, 프로라스틴이 들어갔어요. 원래 레드 파우더에서는 엘라스틴 들어갔었고요. 이번에는 프로라스틴으로 들어갔죠. 이거는 엘라스틴의 전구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먹는 엘라스틴. 그래서 프로라스틴도 엘라스틴이나 마찬가지다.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무난합니다. 우려 성분 똑같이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린과 레드 권해주실 고객님들 우리 이미 이제 너무 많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세요. 그린은 몸에 독소가 많은 분들, 여기저기 아프다, 그리고 염증 반응이 잦다, 면역 기능이 떨어진 것 같다, 이유 없이 피곤하다, 이런 분들, 독소가 많이 차 있는 것으로 느껴지시는 분들, 우리 김현주 사장님 같은 경우는 한 가지가 더 있으실 거예요. 고객님들이 딱 그 미용의자에 앉았는데 정수리에서 냄새가 스멀스멀스멀, 독소가 지금 현재 많으신 분이다. 독소 관리가 필요할 것 같은 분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되시는 분들 디엘릭서 그린 제품 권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디엘릭서 그린 제품과는 레드랑 묶어도 아주 좋고요. 저는 디엘릭서 그린과 레드 파우더의 경우에는 항상 세트로 먹는 것이 디엘릭서 화이트 글로우입니다. 그린에도 타 먹고요. 레드에도 타 먹어요. 첫 번째 이유는 제가 레드 겔을 좋아하는 이유와 동일합니다. 그게 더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콜라겐 섭취량이 이제 딱 40대가 되고부터는 확 늘어나야 해요. 전체적인 신체 때문도 그렇고 피부 때문도 그렇고 콜라겐 섭취량이 아주 아주 많이 필요해지는 것이 40대부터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30대 중반이니까 40대를 향해 가고 있잖아요. 이거는 콜라겐 섭취량을 지금부터 꽉꽉꽉꽉 채워서 손실이 되더라도 얼굴 안에 짱짱하게 남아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콜라겐 섭취를 그린 파우더, 레드 파우더랑 항상 같이 먹었습니다. 그럼 따로 섭취할 필요 없잖아요. 물 섭취량이 많이 증가되지 않을 테니까요. 그리고 여기에서 더해서 우리 디엘릭서 그린을 권해드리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 간혹 계세요. 잠도 잘 못 자겠고, 항상 피곤하고 갱년기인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그분들은 그린과 함께 또 뭐 권해드려야 될까요? 퍼플 권해주셔야 돼요.
퍼플.
어머, 이스카 사장님, 저랑 동시에 말씀하셨어요. 찌찌뽕. <laughs> 우리 이숙 사장님 아주 모범생인 거 티내시느라고 저랑 동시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디엘릭서 그린을 권해드려야 하는 분들 중에서 갱년기인 것 같고 몸에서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음, 어머, 우리 김현주 사장님은 그린 두 포에다가 화이트 한 포를 타먹는 게 맛있다고. 이렇게 안 먹어봤어요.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오케이. 그린 두 포에다 화이트 한 포. 지금 듣고 계시죠, 사장님들? 오늘 제 강의에 들어와 주신 사장님들 중에서 단톡방에 그린 두 포에 화이트 한 포를 타서 먹었는데 맛이 어떻더라? 난 너무 맛있더라. 나는 한 포에 한 포가 낫더라. 이런 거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예, 올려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선정해서 제가 만났을 때 그린 두 포랑 화이트 한 포 선물로 드릴게요.
네.
네, 꼭 올려주세요. 다들, 다들 올려주시기로 약속입니다. 어머, 정현희 사장님, 박영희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현주 사장님은 제품을 너무나도 애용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품을 어떻게든 더 맛있게 먹으려고 연구까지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보면 레시피가 여러 개가 있어요. 이분한테 가면요, 우리 헤나 레시피도요, 창조적으로 만들어내시는 분이에요. 창조성이 이게 내재돼 있는 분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디엘릭서 그린 단독뿐만 아니라 엘릭서 제품들 간에 조합적으로 고객님은 이것과 이 제품 먼저 드셔보시고 반응이 괜찮아지면 요거를 추가로 드시면 될 것 같네요라는 조합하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예뻐요, 제품이. 제품 상자 너무 예쁘잖아요. 권해드렸을 때 이거 너무 예쁘죠? 열어봤을 때 너무 예쁘죠? 막 이러면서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예뻐요, 제품이. 그냥 백에 딱 들고 다녔을 때도 예쁘잖아요. 예쁘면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아주 빠지는 게 하나도 없는 제품이 바로 디엘릭서 브랜드인 겁니다. 우리 사업할 때요, 백에서 꺼냈을 때 부끄럽지 말라고 일부러 디자인에 엄청 신경 썼다고 해요. 글씨체 하나도 허투루 만든 글씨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제품들 디엘릭서 그린은 그렇게 권해주시면 되시겠고요. 다이어트 할 때 디톡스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뿐만 아니라 내 몸에 독소 많으신 분들께 디엘릭서 그린 권해주시면 되시고요. 디엘릭서 레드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부족해요. 낮 시간에 항상 피곤합니다. 커피 말고 다른 걸 먹어볼 수는 없을까요? 커피는 끊고 싶은데. 그럼 저는 커피는 못 먹어요. 커피는 안 먹어요. 커피 맛 안 좋아해요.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이 물에 타서 마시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 레드 파우더를 권해주시면 되는 거고, 저는 그냥 간편하게 무슨 홍삼포처럼 뜯어 먹을 수 있는 거, 좀 맛도 괜찮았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분들한테는 디엘릭서 레드 겔을 추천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디엘릭서 레드 겔과 레드 파우더의 차이점은 사실 포인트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해요. 결국은 낮 시간에 우리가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할 시간에 에너지를 즉각적으로 받으시고 싶은 모든 분들께 내가 먹고 싶은 방법의 차이점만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머, 잠깐만요. 어디 보자. 어, 장경미 사장님. 장경미 사장님, 그린 플러스 화이트, 레드 플러스 비타민C. 레드가 좀 더 맛있습니다. 레드는 그냥 먹어도 레드 겔이 맛있으신 거예요? 레드 파우더가 맛있으신 거예요, 장경미 사장님? <laughs>
파우더.
파우더요. 이렇게 다르다니까요.
네.
파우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레드 파우더 물에 타 먹자마자 맛있으셨대요. 근데 저는 지쿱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맨 처음에 출시될 때 딱 먹고 맛이 좋네 이랬는데 손이 안 가더라고. 네. 그래서 저는 제 손 가게 하려고 화이트랑 섞어 먹었어요. 사람 입맛이 그렇게 달라요. 저 입맛이 어린이 입맛이라서 회도 잘 못 먹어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한 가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디엘릭서 레드 겔 같은 경우에는요, 수험생 아이들한테 권해주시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애들요, 가져가서 물에 타 먹으라고 하면 잘 안 타 먹어요. 그래서 낮에부터 물에 타가지고 물통에다 보내야 돼요. 파우더로 보내려고 하면. 네. 그거 봐, 현희 사장님 또 다르잖아요. 양냄새 난다 그러잖아요. 사람마다 느껴지는 게 다른 거예요. 실제로 양냄새가 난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양냄새로 느끼지 않고 너무 맛있는 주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너무너무 달라요. 그래서 수험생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집중력, 그때 딱 집중할 수 있게 예를 들면은 학원 갈 시간, 애가 한 학원 7시에 가요. 잠은 한 1시, 2시에 자. 그러면 7시에 레드 겔 먹으라고 해도 돼요. 왜냐면 낮 시간에 학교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아직 애들이니까 멀쩡하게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들었더라도 학원 갈 시간쯤 되면은 아무리 애들이라도 피곤해요. 그래서 저도 제 동생이 지금 고1인데 레드 겔을 주머니에 딱 찔러가지고 보내라고 말씀드려요, 엄마한테. 응. 그래서 파우더 선호하시는 분이 김유신 스폰서님, 그거 전 세계가 다 알아요. 우리 김유신 <laughs> 스폰서님께서 저도 파우더를 선호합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전 세계가 다 알 수밖에 없는 게 스폰서 레드 있으세요? 그러면은 진짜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게 항상 갖고 다니세요. 어디에 타투로 새겨놓으셨나 봐요.
자, 파우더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우리 겔파 안 계십니까? 제 편 없으세요? 제 편 있어요. 아까 김현주 사장님 먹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레드 겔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어머, 정혜 사장님 맞아요. 아까 맞다. 약 만난다고 하셨지. 네, 맞아요. 정혜 사장님 제 편이시네요. 약간 비교적으로 물을 원래 잘 많이 드셨고 추가적으로 물에 타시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이나 혹은 어머 그렇구나. 어, 반가워라. 지금 예쁜 분 두 분이 제 편이 되셨군요. <laughs> 네. 자, 그렇게 좀 번거로우시거나 아니면 입맛 자체가 레드 파우더랑은 맞지 않으시는 분. 혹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겔 뜯어 먹으라고 하면 잘 뜯어 먹는데 파우더 타 먹으라고 하면 안 타 먹으니까 아이들한테 권해줄 때는 우리 레드 겔의 형태로 이렇게 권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호 따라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 자체가 매우 좋은 거라는 사실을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나 오늘은 레드 파우더 먹을래. 나 오늘은 레드 겔 먹을래. 나도 두 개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선택폭을 넓혀놓은 이 상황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아, 너무 잘 됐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고요. 아, 장경미 사장님, 우리 장경미 사장님 유명하시죠? 전 가족이 먹는 가짓수 합치면 한 150가지 정도는 되실 것 같은 가족이세요. 우리 아들 운동할 때 레드겔, 우리 딸 운동할 때 레드 파우더. 어. 아들, 딸이 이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모두의 입맛에 충족할 수 있는 레드 겔과 레드 파우더. 낮 시간에 에너지 줄 수 있게, 운동할 때 에너지 줄 수 있게, 공부할 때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 줄 수 있게 우리 모두 우리 몸에 에너지 선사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우리 고객분들께도 에너지 선사해 드릴 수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것으로 레드 파우더와 레드 겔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